아, 세상은 비씨와 에이씨로 나뉜다. 한창 코로나 팬데믹이 아, 또 유행할 때 어, 그때 또 있었던 말이지요. 그러니까 세상은 비씨, before 코로나, 에이씨, after 코로나로 나뉠 것이다. 그렇게 코로나 이전과 이후 전혀 다른 세상이 될 거라 전망했습니다. 물론 많은 부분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되고 회귀되었지만 일정 부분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들도 적지 않습니다. 가령 비접촉, 비대면 생활 방식은 계속 유지되거나 늘어날 겁니다. 어머니 날 낳으시고 유튜브 날 기르시네. 개인 방송 또 개인 채널을 통한 소통과 공유는 더 많아질 거고, 교회마다 온라인 예배 중단할 수 있을까요? 온라인 성도 외면할 수 있나요? 지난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 다섯 가지 제자의 길이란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며 기도했습니다. 평소보다 특별한 마음과 열정으로 이곳 예배당에서 기도했고 또 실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신 교우들 계시지요. 이제는 온라인, 오프라인 자연스럽게 병행하는 이른바 하이브리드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온라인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열 명의 우리 교우들 세례 성례전에 참여합니다. 교육과 문답까지는 온라인으로 할 수 있겠지만 세례를 받고 입교하는 건 실질적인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다음 주일 우리는 성찬 성례전을 거행합니다. 주님의 몸인 떡과 보혈인 잔을 받는 것도 온라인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요. 한글 학교에서는 사순절 기간 성경 쓰기를 진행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자녀들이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진지하게 쓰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성경을 쓰는 것도 온라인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지요. 내년에 우리 교회가 교회 창립 삼십삼 주년을 맞이하는데 정교인 성경 쓰기를 하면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성경 쓰기는 성경 통독, 성경 타자와는 전혀 다른 의미와 감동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온라인, 오프라인 상황에서도 반드시 만나야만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직접 만나야 할 일들이 있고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I and Thou, 나와 너라는 책에서 마틴 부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만남이다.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는 수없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한마디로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라 할 수 있어요. 물론 모든 만남이 다 같은 만남은 아닙니다. 그저 가벼이 스쳐 지나가는 만남도 있고 잘못된 만남도 있고 꼭 필요한 만남도 있고 때로는 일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만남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그러니 우리 인생길에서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거 축복입니다. 더구나 이민 생활에서 좋은 이웃들을 만나고 좋은 교우들을 만나 함께 신앙의 여정 걸어간다는 거 감사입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지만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남 아닐까요? 높은 뜻 숭의교회를 섬기셨던 김동호 목사님은 자녀들을 키우면서 만남의 축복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셨답니다. 하나님, 좋은 스승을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다 최근에는 한 가지 만남을 위해 더 기도하신답니다. 하나님, 좋은 정치 지도자를 만나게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만남의 축복 속에서 가장 우리에게 복되고 소중한 만남은 어떤 만남일까요? 하나님과 만남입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고 좋은 친구를 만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좋은 이웃, 좋은 교우들, 좋은 정치 지도자를 만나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 인생에서 진정한 만남의 복은 아직 경험하지 않은 거겠지요.
만남의 축복 중에서 가장 큰 복은 하나님과 만남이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 다 만나셨지요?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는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이 아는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고 좋은 분이다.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아빠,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넉넉히 베푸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거룩하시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 하나님은 변화시키시는 분이다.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God transforms. 백 주년 기념교회를 섬기셨던 이재철 목사님, 한국교회 목회자, 또 성도님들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에게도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과거가 있었지요. 원래 목사님은 극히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들을 좋아하셨답니다. 술도 많이 드셨대요. 하루는 잔뜩 취해 집에 들어갔다가 아내가 적어놓은 노트를 우연히 보았답니다. 거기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나는 오늘도 버스를 타고 수유리 너머로 갔다. 시골길을 하염없이 걸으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죽음을 생각했다. 약을 먹고 죽을까? 아니면 손목을 그을까? 그러나 그것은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왔다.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위해 내게 주신 남편이므로 나는 그를 사랑해야만 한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사랑하라 명하시니 나는 사랑해야만 한다. 주님 도와주세요. 나의 약함을 주님이 잘 아시잖아요.
그날 새벽 목사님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답니다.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그런데 놀라운 건 바로 그때 하나님이 목사님을 찾아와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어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를 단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단다. 그날 그 순간 목사님은 하나님을 만났고 목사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고 고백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달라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바뀌었다는 겁니다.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달라지고 행동이 변하고 얼굴, 마음가짐, 태도, 삶의 의미와 목적도 바뀌고 한마디로 인생이 달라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쉽게 바뀌나요? 사람이 금방 달라지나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 만났으니까. 하나님 거하시니까. 하나님 일하시니까. 하나님이 하시니까 되는 겁니다. 내가 바꿔야지 한다고 바뀌지 않아요. 달라져야지 다짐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요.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clears throat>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도 바울은 원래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교회를 파괴하려던 자이지요. 그리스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죄인 중에 괴수였지요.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백팔십 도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겁니다. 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헬라어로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란 표현은 이 바울 서신에만 무려 백육십 번 이상 언급된 말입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이 즐겨 사용한 표현이고 그 정도로 그가 중요하게 여긴 단어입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진 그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요약한 표현이라 할 수 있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아가 이 말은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누구인지를 설명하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밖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요? 어디든 계시지만 우리 마음에 계시지요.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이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 안에 하여 사도 바울의 그 유명한 고백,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사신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늘 이런 생각을 하지요. 아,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이제 나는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나는 죄인입니다. 소위 의인이면서 동시에 죄인 또는 용서받은 죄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분명 새로운 존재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짓고 죄 가운데서 살아가며 끊임없이 죄와 씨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는 달라졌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갈 거라 기대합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거야. 다시는 어리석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거야. 다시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 거야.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지.
그러나 현실은 우리를 난감하게 하고 당혹스럽게 만듭니다. 왜냐? 다시 나의 옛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이제는 다 버렸다고 생각했던 옛 습관을 여전히 따르고 있고, 예수 믿고 달라지고 변한 것 같지만 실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거지요. 그게 우리들의 고민이고 사도 바울의 고뇌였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거듭 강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넘어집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더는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않는다. 우리는 죄 안에 있는 존재가 아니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정말 달라지고 바뀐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 의존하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 의존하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깊이 의존하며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더 드러내고 돋보이는 인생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께 맡기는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은 비씨와 에이씨로 나뉜다. 비씨, Before Christ, 에이씨, After Christ. 우리 인생은 예수님 만나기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나에게 의존하던 나 중심의 삶을 살았다면 예수님 만나고는 하나님 의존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거지요. 바라기는 우리를 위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우리 때문에 죽음에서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늘도 내 안에 계시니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오니 나를 변화시키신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부활의 주님만 의존하며 날마다 부활의 새날 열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돼지우리. 난파선?
나는 나.
무생물, 무생물이야. 검정색. 상처, 음, 가면.
찌질이. 망나니요.
정말 생각 없이 살고 있었고,
계속 같은 고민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 두려움에 갇혀서 계속 돌고 도는 고민 속에 갇혀 있어서요. 빠져나오지 못하고.
내가 상처를 주는 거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알게 된 것. 네.
좀 밝아졌어요. 이렇게.
어, 꿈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옛날에 꿈이 없었는데.
그 콘크리트 위에 벽돌을 쌓는 느낌이에요.
우주를 얻은?
매일의 기적.
영살이요.
빵살?
네. 하나님이 새 생명을 주셨다고 생각하고
기쁨을 주셨어요. 그래서 무지개처럼 환하게.
패러글라이딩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정말 든든하게 전문가가 계셔서 내가 어떤 방향을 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진짜 그냥 세상을 편하게 구경하는?
내가 눈을 뜰 때나 감고 있을 때나 언제나 사랑받고 있다.
아빠, 저 왔습니다. 뭐 이런. <laughs>
진짜 계셨군요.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아버지.
너무 보고 싶었고 칭찬해 주시고 <laughs> 어, 잘했다, 내 딸아 이렇게.
어, 주님, 저 잘했죠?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이랑 계속.
감사합니다. 저희 가정 주셔서.
하나님이 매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한데 죄송해요 라는 말 하고 싶어요.
하나님 언제부터 저를 보셨나요? 꼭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저 실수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노력했어요. <laughs> 주님.
어떤 말을 해주기보다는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
만났으면 좋겠어. 하나님 정말 만났으면 좋겠어.
같이 하나님 만나서 천국 가자.
예수님 믿으세요. 좋아요. 그 말 할 것 같아요.
참 좋은데 이걸 말 설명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당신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진짜 큰 꿈을 꾸게 된 것 같아요.
저처럼 변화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이 하고 싶습니다.
어.
응? 왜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못 하겠는데요?
왜? 이렇게 좋은데.
싫어요. <laughs> 저는 예수님 믿으세요. 믿으세요. 아, 말 못하겠어요. <laughs> 아, 하나님 믿지 말라고 말 못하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 닮아간다고 합니다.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당신을 보여주세요. 같이 가실래요?